응.
제주도 만난 적 있어?
아니요.
걸으면서 수다 개 떨어야 돼. 오, 냄새. 브이로그 찍을
입니다. 와, 예쁘다.
맛있게 먹었어요?
네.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
우리 어디 가요?
너무 예쁘다, 언니.
우리 너네 둘이 안아봐, 꽃 보이게. 윤이 레온 같은데?
<laughs>
고마워, 얘들아.
날씨가 너무 좋아요.
네.
케이크 줘, 나 언니.
괜찮아. 이따 팔아보면 괜찮.
괜찮아. 딩딩딩딩딩.
아니.
호방, 해방촌에도 이게 있네.
아, 이민주 왜 이렇게 웃겨?
야, 눈치 챙겨. 눈치 챙겨 시리즈. 아니, 예원이 눈치 챙겨 시리즈. 내 맥반석 계란 찍고 있는 거야, 지금?
얘네 좀 뭐라고 해줘.
난 마음에 들어.
열심히 걸어가는 중. 이거 찍어? 캠코더?
가끔. 뭐 귀엽다.
Hello, 와이투케이.
와이투케이. 영상 위하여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티비에 나와요?
네네. <laughs>
<laughs> 이마대요. 여기 보여. 여기 아주 오랜만인데?
아, welcome to 이런 거.
<laughs> 어? 여기다.
따라가면 되는 거?
그러네. 아, 귀여워. 하나 사야지. 안녕하세요. 생일 축하드립니다.
내 하이톤?
아, 귀여워. <laughs>
<laughs>
천천히 둘러봐도 될까? 아, 우리 오늘 파스타 먹었죠? <laughs>
냄비 집게예요.
아, 집게요? 아, 맞네, 에딩.
이런 거 괜찮겠다.
응. 맞아, 그런 컵이야. 응.
까르르 까르르.
<laughs> 사고 싶은데?
아, 외계인이다.
응. 우와, 이것도 귀엽다.
<laughs>
이거 색깔 귀엽지 않아?
응.
왜 핑크색은 없을까?
어, 딱 먹을 때 딱 하늘색으로 기분 전환하면서.
응. 응. 사고 싶어. 진짜.
아니야, 괜찮아, 내가 해줄게.
잘 쓰겠습니다. 먹을 때마다.
응, 내 생각해.
응. 이만한 거 하나 사야겠다.
현 지금?
응.
당장 지금 당장.
고맙습니다. 저 사볼게요. 멋지다. 이런 감성책도 있고요.
야?
오. <laughs> 와. 와, 귀여운 현장이다. 대박.
뭐?
뭐야? 돈이 나 현금으로 줬어.
어머. 주세요. 제 편, 저 편지 안 쓰셨어요? <laughs> 아니, 보세요.
영상 편지 한번 해.
아, 영상.
아니, 언제 주실 거예요? 편...
아, 아니, 다음 주에, 아니, 다음에 줄게, 언니.
다음 주?
어, 아.
어.
대박.
아! 저기 예뻐서 찍었어. 하늘. 저희는 지금 신문시장을 가고 있습니다. 우와.
네.
가격이 저렴한데요? 오, 이거 예쁘다. 어, 너무 예쁜데? 심지어 만 이천 원.
응, 만 이천 원이네.
약간 아늑한 분위기네.
여기 맛있었어.
여기? 뭔데?
감사합니다.
언니 먹어봐. 어, 언니 먹을래?
아,
없다. 어, 여기다.
여기잖아.
여기 진짜 맛있어요. 여기도 아주 맛있습니다.
맞아. 나 여기 처음 해.
사람이 많네요. 언니를 위해 내가 준비했지.
나 좀 민망하거든? 괜찮아, 우리가 있잖아. 괜찮아.
괜찮아. <laughs>
귀엽다.
응. 어, 레몬 그릇.
그러네, 진짜 귀엽다.
뭔데?
이만 사천 원, 십만 팔천 원.
아. 이거 귀엽다, 언니. 이거 소파야. 휴지 케이스인데 소파야.
그렇네.
졸기다. 새해 집게핀을 한.
아이, 어휴. 조심해. 언니 엄청 잘해?
와. 오!
어, 이거 이렇게 잡고 이렇게 쳐. 어. <laughs> 어, 몸을 약간 비트, 허리 힘으로 쳐, 허리 힘. 아이, 뭐야.
우와!
아몬드 맛있겠다.
안 싫어, 아몬드.
아, 그래?
응.
감자라면 진짜 오랜만에 봐.
감자민.
아,
뭔가 맛있는 파스타 면 같은.
나 라비올리 진짜 좋아해. 뭐야?
어, 이거는 진짜 맛있겠다, 언니.
내 스타일이네.
초코. 그니까.
초콜릿이 파는구나.
맛있는 거예요?
네, 맛있는 거예요. 아, 그래?
이거 프리토스는 그냥. 어, 이거는 좀 먹을만해.
나초 아니야?
어, 이 소스가 진짜 맛있거든?
아, 그래.
이 소스? 이거. 같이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.
우와, 너 많이 먹는다.
이것도 저 팝콘도 맛있고요.
아, 진짜.
그다음에 어 몰라?
고모가 사와서 먹은 건가?
이거는, 이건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.
저게 뭔데?
이거 그 마시멜로인데 키트야.
아.
훔치는 느낌 기대 안 돼?
그러니까 돌리면 팡팡팡 소리 나. 짱.
아, 진짜 오랜만이네.
응. 이것도 많이 먹었지.
슈퍼에 팔던 거.
응.
담아드릴게요.
응.
담아드릴게요. 네, 잘 먹겠습니다.
응. 네. 안녕히 계세요.
어, 이거 몰라요?
예원이가 사준 과자.
몰라요.
와, 이백 원 썼는데. <laughs> 어, 반응이 좋다.
반응이 후하죠? 잠깐만, 지금 몇 시죠?
더 사줘야겠다.
잠깐만. 음, 맛있어.
맛있나 보네.
생활의 달인.
기억. 고등어 봉초밥의 달인. 저희는 다섯 명으로 예약을 해가지고 룸이 따로 있대요. 응.
일단 우리
그러네.
대박. 요새
생일 축하해.
고마워, 일부러. 새해 복 많이
축하해요.
새해 복
받아.
두 번째.
많이 받아.
음.
음.
음. 저녁이니까요. 아니야.
강해 보이고 싶어하는 애기 같아.
음. 나도 강해지고 싶어.
그러니까.
너?
어떻게 해야 강해지는 건데? 아니, 그러니까 그니까.
근데 강한 게 뭐지?
그러니까 멘탈도 좀 강하고
아.
아,
사람들이 무슨 말 하면은 난 약간 어버버 하잖아. 어? 눈물 흘리고 이러는데 말을 너무 조리 있게 잘하고
눈물 흘리고.
아.
약간 그랬으면 좋겠어.
어, 고마워.
새해 복 많이 받아. 어, 근호 다리님의 봉초밥입니다.
그거 다리님이랑 싸서 먹으래요.
김이랑 싸서 먹어보요.
이렇게 해서 네. 찍어 먹으래요.
아오.
침 나와요.
한번 드셔보세요.
침.
쉼.
음.
맛있어?
음.
예원아, 나 너 안 주고 내가 먹을게.
응.
아니, 이게 양념을 발라서 구웠나 봐.
몰라, 진짜 맛있다.
화내는 줄 알았어.
아니, 근데 곤란하다는 듯이 다섯 분 예약해주셔서 다섯 주문을 해줘야 된다 그랬는데 우리 아무 걱정도 없었어.
아무.
우리 우리 여섯 개 골랐어, 심지어.
<laughs>
추가겠다.
그거
이렇게 꽉 차게 밖에서 친구들이랑 노는 건 진짜 오랜만이야.
그지?
<laughs> 괜찮아? 몇 명이야? 예술이다.
진짜 맛있어요.
아우, 와사비 제대로 당했네.
최고시다.
진짜 맛있다. 이거 먹었어?
깜짝 놀랐어.
어? 먹었어?
내 말이.
아니. 뭐지 이거?
시간 좀 돌.
이거 그릇 뭐지? 이거 뭐야?
동영 냄새 좋은데?
이렇게 내 인생 첫 마라야.
진짜?
아, 안 먹어봤어?
어때요?
어때?
음, 나쁘지 않아.
음! 음, 해 먹어봐.
팟타이 같은데? 아니, 너무 먹어.
난 블로그 사진 보고
같은데? 고소하고 달달한 게? 음! 생각보다 깊다, 솥이.
그래? 우와.
음.
와, 맛있겠다. 맛있겠다.
얼마나 잘 되고 행복하려고 이렇게 행복한 생일을.
너무 냄새도 좋아. 음, 올해도 행복하자.
음. 거의 자동 응답기.
건강하자.
건강하자.
건강해야 회복할 수 있어.
맞아.
근데 모든 친구들과 다 오고 싶은 마음이야.
음.
언니 잘 찾았네, 식당을.
나 완전 잘했지 않아?
음. 칭찬해.
감사해요.
음, 두세 개 역.
푸딩 같다.
푸딩이야.
점점 푸딩이야?
아, 푸딩이야? <laughs> 맛있다.
맛있어?
응.
비비비. 나 먹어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유니 편지.
정색하지 않기.
하나, 둘, 셋.
고마워, 얘들아.
이렇게 돼. 응.
즐거웠다.
즐거웠습니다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야!